8월 27일 오늘의 말씀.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이사야 40장 29절 말씀. 나는 지친 사람에게 힘을 주며 약한 사람에게 능력을 더해 준단다. 그러니 너의 약함으로 인해 낙담하지 마라. 사람들에게는 다양한 모양의 약함이 있고 약한 부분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단다. 나는 그것들을 사용하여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항상 겸손하게 나를 믿고 의지하며 기다릴 수 있도록 훈련시키고 있단다. 나를 기다리는 자에게는 새 힘을 주겠다고 내가 이미 약속했다. 이 기다림은 가끔씩 연습하는 것만으로 훈련되는 게 아니란다. 나는 너를 끊임없이 나를 바라보는 존재로 항상 너를 돌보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아가는 존재로 지었단다. 나를 기다리는 마음은 나를 신뢰하는 마음과 깊이 연결되어 있지. 나에게 초점을 맞추며 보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나에 대한 신뢰도 더욱 커질 거다. 또한 나를 신뢰하면 할수록 더 많은 시간을 나와 함께 보내고 싶어질 거다. 내 삶의 여러 순간들 속에서 나를 바라보며 기다릴 때 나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도 자라난단다. 이 소망은 무수한 방법으로 축복을 가져다 줄 거다. 내가 처한 모든 상황을 극복하게 하고 내 임재를 힘입어 나를 찬양하게 할 거다. 함께 읽어보세요. 이사야 40장 30절 31절 말씀. 비록 젊은이들이 피곤하여 지치고 장정들이 맥없이 비틀거려도 오직 주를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솟아오르듯 올라갈 것이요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창세기 16장 14절 말씀. 그래서 그 샘 이름도 브엘라해로이라고 지어서 부르게 되었다. 그 샘은 지금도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그대로 있다. 시편 42편 5절 말씀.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낙심하며 어찌하여 그렇게 괴로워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기다려라. 이제 내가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을 또다시 찬양하련다. 주님의 평안이 오늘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